오늘은 미션 오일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는 쉐보레 차량이고요. 현재 주행거리 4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. 오일 색깔이 오염이 굉장히 많이 됐는데요. 지금 이 쉐보레 차들 같은 경우에는 미션 오일을 3만에서 5만 사이에는 꼭 갈아주도록 해야 됩니다. 변색이 굉장히 빠릅니다. 지금 1차 드레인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두 번째 오일 배출 중입니다. 이제 색이 어렴풋이 약간 미션 오일 색깔 비슷 날라고 하네요. 심각하죠? 4만 킬로 탔는데 지금 미션 오일을 넣고 시운전해서 6단까지 다 변속되게 한 다음에 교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오염이 너무 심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오일을 빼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게 미션 오일입니다. 색상이 돌아왔네요. 이게 이 정도 색상이면 안 빼도 된다고 하실 수도 있지만, 오일은 모든 오일 종류는 깨끗할 때 잘 관리를 해야 되고, 이 깨끗한 게 빠져야지만 깨끗한 게 새 거가 들어갔을 때 이게 유지가 되겠죠. 물론 타다 보면 오염은 됩니다. 좀 더 오래는 가겠죠. 지금 시운전 해가면서 계속 빼니까 깨끗하게 빠지네요.
이제 요 오일이 다 빠지면 새 오일을 넣고 작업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쉐보레 차도 그렇지만 상용차들도 미션 오일 변색이 좀 빠른 편입니다. 그래서 오일 교환 시기를 3만에서 5만 킬로마다 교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현대기아 차들도 3만에서 5만 킬로마다 교환하게 되면 오일 값이 좀 적게 들어갑니다. 장비 순환으로 해도 되지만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도 작업합니다. 그거는 뭐 작업자의 재량이고 상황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상 미션 오일 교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